5월 15일 묵상. 상황에 대처하는 습관. 이는 너희를 부르신 소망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1장 18절. 여러분이 구원받은 이유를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의 아들이 당신의 삶에서 나타나는 게 그 목적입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걸 실현하기 위해 모든 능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구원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마음과 혀와 몸으로 그것을 해결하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비참하고 괴팍한 사람처럼 내 방식대로 살고자 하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당신을 구원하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담을 넘었느니라. 시편 18편 29절. 하나님은 최고의 기술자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극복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어려움을 허용하십니다. 당신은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분은 결코 당신에게 그분의 요구사항을 면제하지 않으실 겁니다. 베드로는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여러분에게 임한 불같은 시련을 보고 놀라지 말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도전에 맞서세요. 어려운 일을 하세요. 시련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당신의 몸에 자신을 나타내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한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자의 삶의 목적은 아들이 나타나게 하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명령을 내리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뜻에 복종하여 그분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먹이고 키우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박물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여기에서 우리 안에 나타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준비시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 안에서 우는 소리를 찾지 않으시고 대신에 영적인 힘과 담대함을 갖추어 어떤 것에도 직면하기를 바랍니다.